안녕하세요. 마귀할멈이벤트 파티플래너 임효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 급 실기시험에 나오는 미키마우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키마우스에 필요한 요술풍선은 빨간색 다섯 개, 화이트 한 개, 한 개에서 총 여섯 개의 요술풍선이 필요로 하겠습니다. 우선 미키마우스의 머리가 되는 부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풍선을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두고 끝까지 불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불어주었는데요. 풍선을 약 팔 센티미터 정도의 방울을 하나 만들어서요. 접어꼬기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하나 더 팔 센티미터 방울을 만들어서 접어꼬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런 모양을 만들 거예요. 이런 모양을 만들어서 조금 더 큰 방울, 얘 사이즈를 맞춰서 조금 더 큰 방울을 하나 만들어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네요. 방울을 하나 더 접어꼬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사이즈 맞게 맞추셔서 방울을 하나 만들어 서로 접어꼬기를 해주세요. 남는 요술풍선으로 약 이 센티미터 정도의 크기를 만들어서 마지막 꼬집어꼬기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남는 풍선은 끝부분을 잘라서 바람을 빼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총 네 개의 방울이 만들어졌는데요. 이제 큰 방울 안에 작은 방울을 이렇게 밀어 넣어서 고정을 시키겠습니다. 양쪽 다. 이렇게 해서 미끼의 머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런 모양이 되어 있고요. 잠시 내려놓겠습니다. 다음은 몸통이 될 부분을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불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화이트 풍선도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불어주시고요. 얼굴 부분부터 만들 건데요. 얼굴 부분은 약 칠 센티미터의 방울을 두 개를 우선 만들어 주시고요. 접어꼬기를, 아, 두 방울을 이렇게 묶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묶어주세요. 이 부분이 눈이 될 부분이고요. 다음은 코가 될 부분을 딱 이 센티미터 정도의 방울을 두 개 만들어 서로 잠궈 주시고요. 서로 잠궈 주시고요. 양쪽 볼을 팔 센티미터 정도, 팔 센티미터 반으로 접어서 접어 꼬아주시고요. 하나 더 팔 센티미터 방울 만들어서 접어 꼬기. 하나 더, 마지막 입이 될 부분을 방울을 만들어 접어꼬기, 총 세 개의 방울을 만들어 접어꼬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눈이 되는 부분, 눈, 코, 양쪽 볼, 입이 되는 부분까지 완성이 되었고요. 마지막 마무리는 뒤에 방울 이 센티미터 만들어 주시고 꼬집어 꼬기까지 이 센티미터 방울 만들고 꼬집어 꼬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필요가 없는 이 부분은 잘라주시고요. 잘라서 한 번 더 고정을 시켜주시면 돼요. 이렇게 얼굴 부분이 완성이 되었고요. 아까 불어놓은 빨간색 풍선을 눈 부분 위쪽에 매듭 부분을 터지지 않게 꼭 넣어주세요. 매듭 부분을 넣어서 빈틈이 생기지 않게 끝까지 당겨주세요. 끝까지 당겨서 고정을 시키신 후 한 번 더 뒤에서 앞쪽으로 고정을 이렇게 시켜주세요. 그렇게 하면 같이 붙었는데요. 다음은 요 위쪽으로 한 삼 센티미터 크기의 방울 하나 만들어 꼬집어 꼬기를 해주세요. 꼬집어 꼬기 해주셨고요. 방울 뒤쪽으로, 코 말고 뒤쪽으로 꼬집어 꼬기 한 부분으로 약 칠 센티미터가량의 크기 꼬집어 꼬기에 이렇게 넣으셔서 고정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꼬집어고기 이렇게 넣어서 고정을 한번 시켜주시고, 이 방울을 두 개 더 만들 거예요. 총 세 개가 될 수 있도록. 그럼 반대편을 다시 올려서 매말랑, 말랑말랑하게 만져주시고, 앞에 방울보다는 조금 더 길게, 조금 더 길게 방울 하나 만들어 꼬집어고기, 이쪽 꼬집어고기 한번 돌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두 개가 완성이 되었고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내리면 총 세 개가 되겠죠? 방울 하나 만들어서 꼬집어고기 한 부분으로 마지막 통과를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총 세 개의 방울이 완성이 되었고요. 다음은 목 부분을 만들겠습니다. 목은 약 오 센티미터 정도 방울 하나 만들어 주시고 이 센티미터 크기의 방울 하나 만들어 꼬집어고기 몸통이 될 부분을 약 십오 센티미터 정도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위쪽으로도 십오 센티미터 방울 하나 만들어서 두 개를 잠궈 주시면 되겠습니다. 필요 없는 이 부분은 잘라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몸통이 완성이 되었는데 하나의 몸통을 더 만들겠습니다. 빨간색 풍선으로 약 삼십 센티미터 정도만 조금만 불어주시면 돼요. 이 풍선을 위쪽 몸통 꼬집어고기 한 부분에 고정을 시켜주세요. 고정을 시켜주시고 몸통의 부분을 들어갈 부분을 사이즈를 정해서 십오 센티미터 방울 하나 만들어 주시고 이렇게 앞쪽으로 쭉 양쪽을 벌리면서 앞쪽으로 쭉 이렇게 밀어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꼬집어고기를 할 수 있게 이렇게 한번 풀리지 않도록 뒤에서 이렇게 한쪽으로 한번 통과를 시켜서 풀리지 않도록 고정시켜 줄게요. 요 마지막 꼬집어고기 방울 하나 만들어 꼬집어고기로 처리해 주시고 남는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몸통이 완성이 되었, 이렇게 몸통이 완성이 되었고요. 다음은 팔과 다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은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두고 끝까지 불어주세요. 팔은 약 삼 센티미터 크기의 방울을 세 개를 만들어 첫 번째 방울과 세 번째 방울을 서로 잠궈주시고요. 이 센티미터 방울을 만들어 꼬집어 꼬기로 마무리해 주시고요. 그리고 팔의 길이가 될 수 있는 부분을 정하셔서 약 십오 센티미터가량 정하셔서 두 개를 만들고 이쪽으로도 방울 세 개를 만들어 주세요. 첫 번째 방울과 세 번째 방울을 접어주시고 서로 잠궈 주시고요. 마지막 이 센티미터 방울 만들어서 꼬집어 꼬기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필요 없는 이 부분을 잘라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반이 되는 부분을 확인하시고 이렇게 돌려주시고요. 몸통의 윗부분, 윗부분 꼬집어 꼬기 한 부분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밀어서 넣어주세요. 앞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팔이 완성이 되었고요. 다음은 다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는, 다리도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두고 끝까지 불어주세요. 다리는 약 오 센티미터의 방울을 두 개를 만들어 주시고요. 두 개를 잠궈 주시면 되겠습니다. 잠궈 주시고요. 약 이 센티미터의 방울을 만들어 꼬집어 꼬기. 그리고 다리의 길이, 팔보단 조금 더 길게 약 이십, 이십 센티미터 정도의 방울을 만들어서 확인을 하시고 잠시 풀어두고요. 여기도 똑같이 약 오 센티미터의 방울을 두 개 만들어 를 잠궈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약 이십, 이 센티미터의 방울 만들어 마지막 마무리 꼬집어 꼬기 해주시고요. 필요 없는 부분은 잘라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되겠고요. 다시 반이 되는 부분을 확인하고 부분을 돌려주시고요. 아까 다리가 되는 부분은 꼬리 밑에, 아까 마지막 몸통 맨 밑에 꼬집어 꼬기 한 부분에 꼬집어 꼬기 한 부분에 이렇게 밀어 넣, 뒤에서 이렇게 밀어 넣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밀어 넣어 주시면 몸통과 다리가 완성이 되었고요. 아까 만들어 놓은, 아까 만들어 놓은 머리띠를 한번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머리 부분은, 머리 부분은 아까 남아있는 끈으로, 끈으로 머리 위쪽에 있는 꼬집어 꼬기 한 쪽으로 쭉 일단 당겨서 고정을 시킬게요. 쭉 당겨서 고정을 시켜주시고요. 일단 고정을 시켜주시고 뒤에서 앞쪽으로 당겨주시면 돼요. 이게 많이 좀 틀어지거나 밀릴 수가 있어요. 많이 잘 매만져 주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머리띠까지 착용이 되었고요. 다음은 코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코 안에는, 코는 이제 남는 풍선으로 이렇게 작게 만들어 놓으시면 되고요. 남는 풍선으로 작게 부셔가지고 아까 코 사이로 터지지 않게 살짝 넣어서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이는 부분은 가위로 좀 잘라주시고요. 가위로 잘라주시고 마지막으로 꼬리, 꼬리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꼬리는 약 삼 센티미터 정도 조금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만 부셔서 묶으셔서 뒤쪽 꼬집어꼬기 한 부분에 한번 돌려서 고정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꼬리, 머리 부분, 얼굴 부분, 팔, 다리 부분이 모두 완성이 되었고요. 조금 더 입체감이 있게 이렇게 팔도 늘려서 다리도 이렇게 늘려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미키마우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이쁘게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마귀할멈 이벤트였습니다.